지사장님 반갑습니다. 저희 오늘 이렇게 찾아왔는데 어떤 분이신지 잘 모르거든요.
네.
자기소개 간단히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KC전기자동차 인천 남부지사 지사장 박정미입니다.
이제 여기서 조금 뒤에 있는 이런 차량을 저희가 볼 건데, 우리나라에는 지금 이 다마스 시장이 많이 사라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사라지고 있는 이 다마스 시장을 원하시는 분들을 또 우리가 잡아야 되잖아요, 소비자분들을.
네, 그렇죠.
네, 그렇기 위해서 지금 이 차량을 준비하셨다고 하셨는데 저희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어떤 차량인지.
일단 이제 저희 그 토비 같은 경우는요, 현재 이제 국내에 다마스나 이제 작은 라보 같은 차량으로 그 1인 그 자영업자분들이 화물이나 이런 거를 적재를 하고 다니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는데, 그런 분들이 이제 대체할 차들이 국내에서는 단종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대체 차량을 많이들 찾으시기 때문에 그런 대체 차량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그런 1인 이제 자영업자분들이 적은 화물 같은 경우를 적재를 하시면서 이제 시내 운행이나 이렇게 운행하시기에는 그런 부분에서 상당히 메리트가 있죠. 자영업을 하시면서 뒤에 이제 그 일정 부분 그 화물을 실어야 되는데, 지금 현재 이제 국내 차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일반 RV 뒷좌석을 접어서 짐을 실으신다거나 보통 그렇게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고, 아니면 이제 기존에 나왔던 뭐 다마스나 그런 차종을 이용해서 이제 운행을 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이제 그런 이제 불편함을 다 해소하기 위해서 2인승 밴으로 뒤에 이제 화물을 적재하실 수 있는 이제 이런 차종이 개발이 된 겁니다.
그 다마스가 지금도 잘 나오나요? 어떠세요?
다마스는 지금 이제 단종된 지는 한 4년 정도 됐습니다. 그런 걸 대체할 차들을 이제 많이들 찾고들 계시거든요. 현존하는 차로는 이제 기아에서 나오는 레이 밴 같은 경우하고 그 뒤에 적재 공간이나 그런 게 좀 많이 비슷하긴 하죠. 지금 토비 같은 경우는 총 차의 길이, 전장이 지금 3395, 그 다음 폭 같은 경우는 1475, 높이는 1955, 적재함 길이가 1570, 폭은 1340, 높이는 1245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 토비 같은 경우는 도심 골목에서 주로 이제 상하차를 많이들 하시기 때문에 양쪽 슬라이딩, 뭐 운전석 쪽이나 또는 좁은 골목 같은 경우는 이제 조수석 쪽에서 문 여시고 또 뒤에 트렁크까지 여시면은 삼면에서 자유자재로 화물을 적재하시거나 내리실 수가 있으니까.
안쪽에 저렇게 그 바를 이렇게 두 개를 박아 놓으셨네요.
네네.
이게 이제 상용차이지만 실내가 좀 뭔가 개방성도 이렇게 좀 확보를 했다라고도 볼 수 있네요.
네네네. 보통 그 타사 그 밴들 같은 경우에는 뒤에가 다 막혀 있기 때문에 조금 외관상으로도 너무 이제 그 화물차 같은 그런 느낌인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글라스 밴으로 처리를 하고 또 안에는 이제 안전하게 안전봉을 설치를 해서 그런 부분이 좀 다른 차들하고는 좀 차이가 있죠. 그러니까는 이제 저희 토비 특성상 그런 이제 그 골목을 좀 이제 다니시면서 그렇게 운행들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폭이 조금 좁고 그런 부분이 이제 좀 골목을 다니실 때는 많이 유리하시고요.
디자인이 딱 뭐 많은 분들이 이제 보셨을 때 너무, 너무 특이하고 귀엽다.
네.
<laughs> 예, 예. 그렇게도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희 그 출고 고객 중에 분들 중에서도 개인적으로 뭐 뒤에 짐을 싣지 않으시더라도 노후에 한 뭐 50, 60 이제 은퇴하시고 가볍게 이제 차를 운행하실 분들 그렇게 많이 또 구매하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왜냐하면 이제 어느 정도 연세가 되시면 이제 자녀분들 다 출가하시고 이제 부부분들이 이제 많이 운행들을 하시거나 잠깐 잠깐씩 이제 뭐 장을 보시거나 그러니까 그렇게 쓰실 때도 좋고, 또 일단은 저희가 이제 전기차다 보니까 그 비용 부분이나 그런 게 이제 많이 절감이 되니까 그런 게 많이 이제 혜택이 되시더라고요.
여기 앞에 충전하는 포트가 앞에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 앞에 있습니다.
예.
예.
충전은 지금 일반인들은 가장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이거 충전하는데 시간 한참 걸리는 거 아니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네네.
예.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충전 방식이 두 가지예요.
예.
여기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완속, 예, 급속 방식이 두 가지가 있어서 집에서 이제 완속으로 완충을 하시는 경우에는 보통 한 7시간, 8시간 정도 보시면 되고요. 가정용 일반 단독주택이나 뭐 상가에서 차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그냥 220볼트에 연결을 해서 쓰셔도 되고, 그리고 뭐 이제 혹시나 장거리를 가실 때, 고속도로를 가실 때 같은 경우에는 급속을 이제 뭐 하셔야 된다. 그런 경우에도 한 30분 정도면은 보통 한 30%에서 80%까지 가는데 한 40분 정도면은 급속이 바로 되더라고요. 저희가 100% 이제 충전 시에는 200km 운행이 가능하신데 보통 시내 주행에서는 거의 한 180에서 200 정도 운행을 하실 수가 있고요. 전기차의 좀 한 가지 단점이 겨울철이 좀 취약하기 때문에 겨울철에는 한 30% 정도 빠지신다고 보시면 돼요. 운행거리가. 네.
그러면은 주행 가능 거리가 그렇게 길지 않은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이 차량을 몰기에 좋은 소비자층, 운전자 어떤 분들이 있을지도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저희가 일반적으로 이제 시내 이제 마트 배달용으로 그런 소형차들이나 아니면 오토바이 이런 것들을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인데, 그런 분들이 사용하시기 너무 좋죠. 오전에 충전해 놓으시고 하루 종일 그렇게 운행을 하셔도 좋고, 마트 외에 뭐 일반 이제 1인 그 자영업자분들, 뭐 배관 수리나 뭐 컴퓨터 그런 거 수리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도 짐을 적재하시고 이런 시내 주행하시기는 아주 좋죠. 키로수가.
그렇군요.
지하 같은 경우 보통 저희 나라 국산 밴드 같은 경우는 또 전고당 이런 게 높기 때문에 그런 게 이제 지하주차장 들어가시기가 힘든데, 그럴 때 이제 용이하게 들어가서 주차해놓고 쓰시기 너무 좋죠.
요즘에는 또 워낙에 또 캠핑, 뭐 레저 이런 거 문화가 또 발달했잖아요.
네네. 네네, 그렇죠.
차박 이런 것도 하고 싶고 사이즈가 안에서 앉아도 뭐 꼿꼿하게 앉아도 괜찮을 것 같고 이런데 어떻게 보세요, 그런 분들?
네. 네네. 네네. 예, 그런 부분에 좋은 게 뭐냐면 제가 이쪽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캠핑을 하실 때 이렇게 주차를 해 놓으시고, 저희가 이제 전고가 높기 때문에 앉아서 두 분이라든지 이제 혼자 이렇게 앉아서 뭐 테이블을 놓고 사용을 하시기도 좋고요. 뒤에 트렁크 부분도 이렇게 열리기 때문에 뭐 비가 오거나 이럴 때도 위에 이제 그 덮개가 좀 막아주는, 또 여기에 이제 뭐 모기장 같이 이렇게 쳐서 간단하게 일일 차박을 하실 수도 있어요. 평탄화가 다 돼 있기 때문에 여기다 간단하게 이제 매트 정도 깔고, 예, 누워서 이렇게 쓰시면 좋죠. 저희 같은 경우는 요 하부에 이제 따로 적재를 하실 수 있게 이렇게 서랍형으로 되어 있어서요. 여기다가 이제 간단한 그 용품들, 이런 충전기나 뭐 간단한 공구들 같은 경우 수납하실 수 있고, 요 부분은 이제 저희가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작은 사다리나 이렇게 긴 용품들 같은 경우 적재하실 수 있게 적재 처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 멘트는 여기. 일단 점장님이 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추천을 해주시려면 중요한 게 이게 가격적인 부분인 거.
네네. 네네. 그렇죠. 예.
네, 가격은 어떻습니까?
예. 예. 가격이 지금 너무 좋습니다. 저희가 지금 올해 그 회사에서 그 할인을 지금 대폭 확장을 해서 지금 인천 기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사업자가 있으실 경우에는 1,300만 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어요.
1,300이요?
네네. 그렇죠.
요즘 경차도 1,500, 1,600 막 넘어가는데.
아우, 그럼요. 예. 예.
오, 어마어마한 혜택이네요.
네네네. 그렇죠.
예. 구매를 원하시고 희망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되나요?
아, 구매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이제 뭐 인천에 계신 분들은 저희 쪽으로 오셔서 상담 받으시고 하셔도 되고요. 이제 뭐 지역에 계신 분들은 저희가 지금 아래에 이제 구글 폼을 하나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 양식을 보시고 구매 신청을 하시면은 저희가 가까운 그 영업소를 바로 연결을 해드려서 저희가 구매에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혹시 저희 카앤모빌리티 채널을 보고 오시는 분들이 있다 라고 하면은 우리 또 그분들을 위한 뭐 특별 혜택이라던가 뭐 이런 거 혹시 뭐 가능한 게 있으실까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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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당연히 해드려야죠.
어떤 게 또 있을까요?
<laughs> 네네. 오시게 되면 친절한 상담 플러스 <laughs> 예, 저희가 운전하시면서 쓰실 수 있게 그 발판 매트를 저희가 제작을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카앤모빌리티 우리 저 영상을 보고 실제 구매까지 이어진다면 이런 서비스들이 있다고 하니까요. 꼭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지점장님이 또 말씀을 또 너무 잘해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혹시 뭐 무슨 경력이 좀 더 특별한 경력이 있으신지도 궁금한데요. 어떠세요?
아, 예. 그러니까 저는 그 자동차 영업을 한 20년 넘게 이제 쭉 하다 보니까 예, 이제 앞으로 이제 전기차로 넘어가는 시대에 이제 같이 발을 맞춰보자 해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오.
<laughs> 감사하게도 또 고객분들이 많이 계셨었어요. 예.
자, 우리 중국차라고 하는 부담감 뭐 이런 것들도 분명 일반 소비자분들 있으실 거예요. 근데 또 우리 또 20년 경력의 판매왕이신 우리 지점장님께서 보셨을 때 어떻게 하면 그런 소비자분들을 좀 만족을 시키고 좀 이해를 시키실 수 있을지.
네네네. 구매를 하러 오셔서 차를 이제 쭉 둘러보시고 뭐 디자인이나 이런 거는 다 마음에 드는데 이 차가 어디 차냐 하셨을 때 이제 뭐 중국 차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두 가지 우려를 하세요. 이 차는 AS는 어디서 해야 되냐, 제일 이제 우려하시는 부분이 그 부분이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런 부분을 이제 해소해 드리기 위해서 KG 모빌리티 거기 서비스 센터하고 저희가 협약을 해서요. 저희가 그쪽에서 바로 다이렉트로 AS를 받으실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협약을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배터리 안전성에 대해서 이제 문의를 하세요. 이제 중국에 대한 그런 이제 신뢰도가 없다 보니까. 근데 지금 저희 그 CATL 배터리는 뭐 많이들 아시겠지만 지금 전 세계적으로 신뢰가 가고 믿음이 있는 그런 배터리이기 때문에 많이 안심을 하시고 또 구매를 하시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차를 구매하러 오시게 되면 이제 마음적으로 차를 판다는 것보다 이제 고객님이랑 저랑 서로 이제 소통을 하면서 진짜 필요하신 게 뭔지 거기에 맞춰서 이제 구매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려고 좀 노력을 하고 있는 편입니다.
중요한 거는 상용차를 모시는 그 운전자분들도 편안함을 느끼고 또 승차감이 또 좋은 차를 원하실 거란 말이죠.
네.
근데 그런 부분에서는 또 추가적으로 말씀해 주실 부분이 있으실까요?
제가 한번 타보겠습니다. 이렇게 타서 제가 이제 여자치고는 체격이 많이 있는 편인데 제가 탔을 때도 요 거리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전고 같은 경우도 운전했을 때 상당히 전고가 높아서 여성분들도 운전하시기 아주 편하세요. 제가 한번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벨트를 안 하셨을 경우에는 기아 변속기가 작동을 안 하십니다.
근데 되게 진짜 딱 타신 모습을 보니까 승용차에 올라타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네네네. 네네네네. 지금 운전하시기에는 또 전기차의 특성이 핸들이 엄청 이게 가볍거든요. 핸들링이.
그러네요.
예. 기존의 다마스나 이제 이런 차종들은 이 핸들 운전하시기가 너무 힘드셔서 운행하실 때 그게 상당히 불편하시다고 많이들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다음 차량 전고가 높아서 시야가 확 트이고, 그다음 운전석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등을 이렇게 기댔을 경우에도 상당히 편하거든요. 그다음 휴대폰 연결을 하시면은 저희가 내비게이션이나 이제 이런 영상 같은 경우도 다 같이 보실 수 있습니다. 화면에서.
자, 오늘 저희 지사님, 오늘 저희가 이렇게 촬영을 진행하셨는데 어떠셨나요?
네. 네. <laughs> 네.
<laughs>
너무 좀 떨리고 <laughs> 제대로 설명을 잘 드렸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제가 이제 국산 차종을 판매를 하다가 전기차로 오면서 실제적으로 타보니까 전기차의 제일 가장 좋은 메리트는 비용 절감. 특히 이제 일반 승용차 타시는 분들보다는 이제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이 제일 요새 같은 불황에 제일 필요하신 게 이제 비용 절감인 부분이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서는 아주 탁월하게 적합한 차량이라고 봅니다. 궁금하신 거나 필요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은 언제나 전화를 주시거나 아니면 아까 설명드린 그 폼으로 연락을 주시면은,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상담만 받으셔도 저희가 감사하니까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길.
만약에 저기 뭐야 지나가다가 이게 보여가지고 커피 한 잔 주세요 라고 하면 그냥 커피 한 잔 마시고 가도 상관없을까요?
네네. 아우, 저희는 한 10번, 20번 오셔서 또 구매를 하세요. 딱 처음에 바로 들어오셔서 구매하시기는 사실 힘드세요. 10번, 20번 이렇게 오셨다가 아, 이젠 사야겠다. 그렇게 해서 또 저희 같은 경우는 시승차도 언제든지 운영을 하니까 뭐 편하시면 뭐 하루 이틀 렌트를 하셔서 운행을 하셔도 되니까요. 전혀 그런 부분에 부담 갖지 마시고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